네, 안녕하세요. 세중기입니다. 자, 오늘 할 것은 편의점 이 GS25 편의점에 가서 바로 2,000원, 이 2,000원으로 또 있어요. 6,000원 정도 이걸로 젤리를 사서 먹는 걸 보여줄 겁니다. 좀 고고 잘못 말했네요. 그럼 고고싱! 자, 다 왔습니다.
문제도 이거 사갔잖아? 2,000원. 그때 10,000원 거실려는 거 다 썼어?
아니.
이게 그거야?
네.
10,000원 받은 거야.
자, 샀습니다. 자, 하리보인데 그 무슨 계란 젤리도 있고 뭐 여러 가지도 있네요. 뭐 곰 젤리도 있고 뭐 그 하트 모양 젤리도 있고 반지 젤리도 있습니다. 자, 잠깐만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하나를 먹어보겠습니다. 꺼내서. 자, 일단은 이거 먹어보겠습니다. 그 하리보 다 먹어봤을 거예요. 그 하리보 그 맛이랑 똑같긴 한데요. 그 하트 모양. 그 위에 빨간색잖아. 그거는 그 하리보 그거랑 맛이 똑같은데 밑에는 뭐 맛이 특이하긴 해요. 자, 그러면 반지 젤리 먹어봅시다. 반지 젤리. 간지나죠? 이것도 하리보 맛이랑 똑같네. 여기 있다. 자, 그 콜라 맛을 먹어보겠습니다. 이것도 하리보 그거랑 똑같아요.
자, 그리고 마지막 계란 젤리. 하얀색도 그 아까 하트랑 밑에 거랑 똑같은데 얘는 그 하리보 중에서 노란색 있는데 그거랑 똑같아요. 자, 오늘 하리보 젤리 먹어봤는데 재밌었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맛있는 음식으로 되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!